할렐루야. 김광덕 목사와 함께하는 저녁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토마스 왓슨의 경건을 열망하라. 경건을 열망하라. 74번째 시간이고 제목은 경건한 사람의 특징, 경건한 사람의 특징 67번째 시간인데 오늘도 참된 열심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참된 열심은 결코 중단되지 않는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참된 열심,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 주신 열심 결코 중단되지 않는다. 제가 전해드립니다. 참된 열심은 격렬하고 영원히 계속됩니다. 참된 열심의 불길은 물로도 끌 수 없으며 혹독하게 추운 지역에서도 타는 듯이 뜨겁습니다. 그 열심의 열기는 몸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열기와 같아서 평생 동안 계속됩니다. 즉 끊임없이 계속되지 않는 열심은 참된 열심이 아닙니다. 열심을 깔보며 종교적 광란으로 간주하는 자들은 사실상 경건함과 거리가 먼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은 지식의 빛은 찬성하지만 열심의 열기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교부 바실리우스가 이단인 아리우스주의를 대항하여 열렬히 설교했을 때도 어리석고 노망든 소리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신앙에는 열심히 요구됩니다. 천국은 침노하지 않으면 빼앗을 수 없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 말씀. 그래서 오늘은 토마스 왓슨을 통해서 열심을 내라, 열심을 내라. 오늘 이 말씀 잠깐 더 드리겠습니다. 신앙에 왜 그토록 열심이 필요할까요? 신중함과는 어떤 상관이 있습니까? 신중함은 열심을 지도하지만 그것이 열심을 파괴하지는 않습니다. 시각이 필수적인 것이라고 해서 몸의 열기가 필요 없는 것이 아닙니다. 즉 신중함이 신앙의 눈이라면 열심은 마음에 해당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온건함은 어떠합니까? 사소한 부분에서는 온건함을 권장할 만하고 또 온건함이 교회의 평화를 이루는데 크게 이바지하는 것도 의심할 여지는 없지만 하나님의 영광과 우리의 구원이 걸려있는 믿음에 있어서는 온건함이 죄악된 중립 상태에 불과한 것입니다. 칼빈도 멜랑히톤도 온건주의자라는 평판을 너무 애호하다가 마침내 열심까지 다 잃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온건함을 취하라고 권고했습니다. 너희 온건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빌립보서 4장 5절. 개역개정 성경에는 관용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의 격정을 누그러뜨리라는 것입니다. 헬라어로 온건이라는 말은 공정함과 온유함, 성급하게 분내는 것과 반대말을 뜻하지요. 그래서 다른 곳에서는 그 말이 인내하며, 디모데전서 3장 3절 인내하며라고 개역개정 성경에는 관용하며로 되어 있습니다. 온건함이란 심령의 온유함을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뒤에 나오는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라는 말을 볼 때 분명해집니다. 사도는 마치 스스로 복수하지 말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주님이 우리가 받은 부당한 대우들에 대해 복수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신앙에 열심을 품는 것을 방해하지는 않습니다. 아멘. 오늘은 참된 열심은 결코 중단되지 않는다 해서 우리 인간이 열심을 내라, 열심을 내라인데 오늘 토마스 왓슨은 온건이라는 단어로 번역하고 말씀하고 있죠. 온건해라, 온건해라. 복수하지 말고 온건해라. 주님께서 가까우시다. 그래서 심령의 온유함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팔복에서도 첫 번째 복이 뭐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두 번째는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애통하는 자가 된다. 애통, 눈물이 있는 애통하는 자, 애통하며 기도하고 또 형제의 아픔을 보면 애통하고 이 고난을 보면 애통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애통하고, 마음밭이 아주 온유한 사람이죠. 그 세 번째가 뭐예요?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얻는다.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땅, 이 땅에 이 세상 사람들이 눈이 벌거가지고 재산으로 최고로 하는 그런 땅이 아니라 심령 심령 마음의 땅을 이제 받아서 수많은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온유함에 대해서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제가 최근에 읽었던 그 낙타에 대한 책을 기억이 났어요. 돌 김용옥 박사, 한국에서 유명한 분이죠. 예수님을 잘 믿었으면 좋겠어요. 그의 딸 역시 대단한 여인이에요. 미국에서 활동하는데 제가 짧은 시간에 설명할 수 없어요. 그분이 뭐 고비 사막, 사하라 사막, 에집트 사막 이런 큰 세계적인 사막에 가가지고 낙타를 연구를 하고 또 그 사막에 사는 중동에 사는 그 베두인족을 연구하고, 근데 이분은 또 특별한 모습을 가지고 낙타와 사진을 찍는 것이 또 이분의 연구 제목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책이 상당히 두꺼워요. 문도 선행록이라 뭐 해가지고 도를 닦는 책 같아가지고 제가 사서 인내하면서 봤는데, 저는 낙타에 대해서 아주 은혜를 받았어요. 정말 예수 믿는 성령의 사람들은 낙타와 같은 DNA로 하나님이 주신 성품으로 바꿔져야 하지 않느냐. 낙타는요, 상대방을 대적하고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그 무기가 없어요. 발톱도 없고 이빨도 없고 뿔도 없고 뭐 말처럼 뒷다리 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빨리 뛰어가 도망가는 달리기 선수도 아니고, 예? 이 낙타는 아주 등치는 크죠. 등치는 크고 힘도 있고 사막에서 베두인족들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이 낙타, 인간에게 꼭 필요한 낙타. 깜짝 놀랐어요. 이 낙타가 지구촌에 몇 마리나 있느냐? 2500만 마리 알파예요. 아, 놀랬죠? 이 낙타에게는 원수가 없어요. 공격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인간에게만 필요한 거예요. 사막의 베두인족에게만 필요한 거예요. 예? 그래서 물을 한번 마시고 길을 떠나면 한 달 동안 모래사막을 한 달 동안 짐을 지고 주인을 태우고 가는데도 물 한 모금 마시지 않고, 그래서 낙타가 죽어서도요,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주여 이 정도 낙타와 같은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 기도를 했어요. 정말 성령 충만한 사람은 낙타와 같은 사람이 아니겠는가. 이게 뭐 적이 없으니까 주인이 완전히 책임져 주니까, 에? 그러니까 뭐 집도 필요 없는 거예요. 전부 사막 전체가 낙타집인 거예요. 에? 예, 주인에게 사랑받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데, 낙타와 같은 그런 DNA, 그 예수님의 DNA가 낙타의 DNA가 아니겠는가. 한 달 동안 물을 마시지 않고 사막을 짐을 싣고 주인을 태우고 열심히 걸어가는, 이동하는, 참 제가 그 책을 보면서 낙타에 대해서 은혜를 받았어요. 낙타는 항상 쉴 적에도 무릎을 꿇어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 같은 사람이 죽어서 그를 향해서 뭐라고 얘기했죠? 낙타 무릎이다. 주여 저에게도 낙타 무릎 기도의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쪼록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한국교회 모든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에게 넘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278장, 지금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살았어도 이제 내 힘으로 살 수 없고 성령님이 생명 주시는 영으로 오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영 안에 계신다. 내 힘으로 죄와 싸워 이기는 게 아니고 내 힘으로 온유한 자가, 내 힘으로 열심 내는 자가, 내 힘으로 사명 감당하는 자가 아니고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이루게 하신다. 아멘이죠. 오늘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과 함께 사는 사람들이에요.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갈망하라. 예? 갈망해야 해요. 갈망. 예수님과 함께 아가서에 나오는 술람미 여인처럼 갈망하고 사모해야 해요. 예, 은혜를 받아야죠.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그러나 오늘 이 시간부터 완전히 마음문 열고 주님을 모시고 새롭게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주 은혜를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4절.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그 쓸쓸한 사막 가운데 늘 헤매고 다녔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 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 종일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저녁도 토마스 왓슨 목사님의 어깨 위에 올라서 경건을 열망하라 참된 열심에 대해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계속해서 말씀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오늘은 온유한 마음, 아버지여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성품으로 갖추어서 팔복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시되 한국교회 모든 목사님들과 성도님들 그리고 이종과 함께 하시는 귀하신 분들에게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도 주님 날개 안에 품어주시고 영육간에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